어, 지금까지의 시간이 음, 정말 딱 닷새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정말 너무 빠른, 빨리 시간이 흘렀고 첫 공연부터 지금까지 어, 하루하루 공연할 때마다 너무 아까웠어요. 네, 원스가 다를까 봐 <laughs> 정말 소중하게 어, 매 순간 최선을 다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말 후회 없이 사랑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어, 더 사랑할 걸, 내가 더 사랑할 걸, 더 노력할 걸, 더 잘할 걸, 그런 생각들이 <laughs> 지금도 스쳐 지나가네요. 어, 무대 위에서 이렇게 하나가 돼서 같이 연주하고 무대를 만들어간 우리 배우분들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정말 존경하고 영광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무대 뒤에서 또 객석 뒤에서 노력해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도 감사드리고요. 씨씨컴퍼니 식구들 너무 감사합니다. 원스 또 올려주세요. <laughs> 아, 그리고 정말 이번 공연하면서 아, 정말 원스는 관객 여러분들이 완성시켜 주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정말 공연할 때마다 매일 새로웠고요. 매일 짜릿했고요. 재밌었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관객 여러분들께 원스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총 막공이 내일입니다. 내일까지 우리 원스팀 모두 힘내시고요. 네, 저는 그러면 어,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